이 영상은 경기도와 경기콘텐츠진흥원의 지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수원은 외국인 거주율이 전국 2위인 지자체인데요. 다양한 출신의 이주민들을 위한 식당들도 많이 생겨났습니다. 수원 역전시장 다문화 푸드랜드로 아시아 음식여행을 떠납니다. 우즈베키스탄은 한국인들에게 낯선 나라인데요. 러시아권을 대표하는 요리들이 우즈베키스탄 전통 음식인 경우가 많아요. 그만큼 중앙아시아에서는 가장 미식국가라고 할수 있죠. 보르시는 고기와 야채, 레드 비트를 넣어 붉게 끓인 스프로 스메따라를 듬뿍 올려 먹습니다. 스메타라가 잘 섞이게 저어주세요. 중앙아시아의 대표 간식인 쌈사는 버터가 들어간 밀가루 반죽에 양고기, 감자나 호박 등으로 속을 채워 탄두르 화덕에 굽는 빵입니다. 만두와 비슷하죠. 우즈베키스탄에서 인기 많은 러시아 보드카 뼈치 오제르와 도스베로 골라 먹을 수 있는 발치카 맥주도 있네요. 이 녀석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양고기가 가득 들어있어요. 음, 러시아에서 먹었던 맛이랑 똑같아요. 짭짤한 감칠맛이 나네요. 양고기 향이 잘 안나서 한국 사람들도 부담없이 먹을 수 있는 맛이에요. 원래 엄청 큽니다. 짠! 원래 크기 벌써 이만큼 밖에 안 남았네요. 뜨거워요. 이번에는 샤슬릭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러시아에서는 돼지고기로 쓰는데 우즈베키스탄에서는 양고기를 갈아서 하는 걸샤슬리이라고 해요. 오, 중국 양꼬치는 작지만 얘는 큽니다. 아주 두툼해요. 음, 음, 다른 걸 다시 붙여서 막뭐 만들어서 약간 떡갈비 먹는 그런 느낌이에요. 이것도 양고기 냄새가 전혀 안 나요. 숯불에 구워서 냄새가 끝내줍니다. 음. 소스에 찍어 먹어볼게요. thank mm. you